한국전에 참전했던 캐나다 용사들의 마지막 모임이 어제 매니토바주 위니펙에서 열렸습니다. 연아 마틴 상원의원과 스티븐 블레니 연방보훈장관 이외에도 캐나다는 물론 스코틀랜드와 호주, 미국 등지에서 병사들과 가족 오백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지난 이십팔 일부터 오늘까지 나흘간 열린 마지막 만세 행사는 캐나다 한국전 참전 용사회가 고령으로 세상을 떠나는 회원들이 늘어남에 따라 마지막으로 마련한 전국 행사입니다. 행사 참가자들은 이 기간 동안 캐나다군 작전 기지를 방문하고 이민숙 감독의 리얼 메시 등도 관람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국전엔 캐나다 병사 이만 육천칠백여 명이 참전했고 이 중 오백십육 명이 전사했으며 현재 오천여 명이 생존했으나 대부분 고령으로 해마다 해체하는 케이브이에이 지부도 늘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